행사하기가 제일 힘든 데가 우리 임원분들이 제일 힘들어요. 5,000원짜리 스타벅스 상품권만 줘도 춤까지 추고 다 하는데 왜냐면 웬만한 선물에 흔들리질 않아. 큰 거 원하지 않습니다. 박수만 조금 많이 쳐주신다면. 여기는 스케일이 크더라고요, 선물이. 그냥 나가는 선물도 엄청 세니까. 치시다가 실신하신 분이 계셨어요. 박수와 함성 주세요. 예쁜 옷도 하나 더 사 입으시라고 선물. 네, 여기 이거 50만 원짜리 상품권. 시사 문제를 하나 드리고 괜찮겠어요? 정답 아시는 분은 손 들고 정답 외치시면 됩니다. 문제 나갑니다. 얼마 전에 미국 대선에서 트럼프가 당선이 됐는데요. 트럼프 당선 이후 대한민국에 미치는 경제 여파가 굉장히 큽니다. 자, 문제 나갑니다. 그렇다면 이런 경제와 시사 문제를 다루는 8시 뉴스는 몇 시에 할까요? 정답! 8시 정답입니다. 이 어려운 시사 문제. 나오세요, 나오세요. 진짜 어려우셨죠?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이거 7시 반이라고 할 수도 있고 7시 50분이라고 할 수도 있는 건데 정확하게 8시 이렇게 글로벌한 문제 하나 드릴게요. 우리 계신 분들이 다 그래도 또 신세계라던가 또 이마트 이쪽에 계시니까 쇼핑과 관련된 넌센스 퀴즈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아시는 분 선물 드립니다. 나라와 관련된 문제예요. 넌센스 퀴즈예요. 전 세계에서 화장실을 가장 빨리 갔다 오는 나라는 일본 사람입니다. 일본 사람. 이해되셨죠? 전 세계에서 가장 폭력성이 짙은 나라는 칠레예요. 그렇다면 전 세계에서 가장 쇼핑을 빨리 하는 나라는 어디일까요? 파리 아닙니다. 자, 나라 이름이 약간 아프리카 쪽에 있어요. 가나 말고, 자, 가봉 말고, 자, 세 글자입니다. 세 글자. 네. 네, 소말리아 아닙니다. 아, 소말리아 아니고요. 아, 정답. 전 세계에서 쇼핑을 가장 빨리 하는 나라는 생선장수가 가장 싫어하는 도시는 프랑스 파리예요. 자, 문제 나갑니다. 그렇다면 꽃장수가 가장 싫어하는 나라의 수도는 어디일까요? 정답! 시드니 정답입니다. 시드니. 정답이세요. 네, 나와서 선물 드릴게요. 중국말도 잘 하시죠? 중국말과 관련된 문제 나갑니다. 넌센스 퀴즈예요. 중국말로 설탕은 당거입니다. 중국말로 잘 모르겠는데요는 갸우뚱입니다. 이제 문제 나갑니다. 이 정도 이런 수준의 문제예요. 그렇다면 중국말로 칼 조심해, 뾰족한 거 조심해, 칼 조심해 요런 뜻은 무엇일까요? 중국말로 칼 조심해. 자, 중국과 관련돼 있습니다. 중국의 베이징! 정답! 베이징 나오세요. 베이징. 베이징. 네, 감사합니다. 자, 1등! 1등! <laughs> 자, 여기 몇 분이, 8분이시죠, 선물. 아, 선물.